자, 이벤트 경기. 자, 투원에서 <laughs> 펼쳐지는 이벤트 경기. 원래 하기로 했던 멜리트 선수와 이제 천영 선수의 대결이죠. 혹시 멜리트 선수가 3연승 했는데 현재 누가 이길 거라 예상하시는지.
네. 아, 경기력으로 봤을 때 뭐야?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멜리트 님이 아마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천연 선수 아까 이제 라벨 선수하고 붙으면서 너무 부족한 모습 보여줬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변수를 가져오지 않을까. 한 5% 정도? 어, 왜 저를 추방하시죠?
님은 제 거 보면서 해야 돼요.
아,
제 화공을 보면서 해야 돼요. 같은 걸 보고 말해야 되기 때문에. 네.
한 5%의 기적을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천영 선수한테.
천영 선수 근데 잘해요. 잘하는데 라우 선수가 이때 졌다는 게 지금 <laughs> 천영 선수한테 많은 부담감이 가지 않을까. 사실 라우 선수가 나중에 있었어야 됐어요.
라오 선수. <laughs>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투원에서 펼쳐지는 천영 선수 대 멜리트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딱.
자, 먼저 1시에 위치한 흰 색깔 프로토스 서천영 선수고요. 자, 그에 반하는 검은 색깔 테란 5시에 위치한 이제 멜리트 선수고요. 자, 두 분의 이제 경기 양상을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멜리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인 플레이를 먼저 보여주다 이제 병력이 빠지면 그 이후로 추가적인 역습을 노리는 그런 성향이죠.
그렇죠. 보통 이제 역습을 많이 보여주고 그 경기로 게임을 끝내는 모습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 앞전에 했던 이제 꼬부기 선수와의 두 경기 모두에서도 꼬부기 선수의 병력이 들어왔을 때 막아내고 역습을 갔고, 라오 선수의 경기에서도 이제 그뮤탈로 찔렀지만 그뮤탈이 죽는 모습을 보고 역습을 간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지금까지는 다 역습한 모습을 보였으나 먼저 공격하거나 견제가는 모습은 잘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서천영 선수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영 선수. 서천영 선수는 <laughs> 제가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크게 없어가지고 오늘 첫 경기 때 전진 게이트 실패한 이후로 빌드를 많이 꼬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참 예측하기 힘든 선수예요, 지금으로.
예. 그렇죠. 자, 이 서천영 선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주력 병력 싸움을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멜리트 선수의 그 약점이 될 수 있어요. 이 주력 병력을 싸우고 도망가 그 이제 역습을 하는 사람들에게 견제란 정말 쥐약이거든요, 당할 때.
음,
자, 먼저 one gate 후 이제 정찰을 보내는 서천영 선수고요. 멜리트 선수는 입구에 barracks를 지으면서 입구를 보강하고 대각선 정찰을 가네요.
서로,
아, 이거 그거죠? 아까 전에 전진게이트 의식한 거죠?
전진 게이트.
예. 대각 그대로 가네요? 야, 대각선 one search는 맵 핵이 아니냐라는 말이 많은데,
원서치인가요? 예, 이거 사실 이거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이거 지금까지 이겼던 이유가 이건가요 혹시? <laughs>
<laughs> 저 그 <laughs> 관전자가 난입했는데요.
관중님 채팅 치면 저희 곤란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기분 좋게. 근데 저 지금 라오 선수의 말이 맞아요. <laughs> 아, 채팅 풀층이라고요.
<laughs>
<laughs> 그럼 해설로 오셨어야죠.
아, 서천영 선수 원게이트
<laughs> 자, 코어. 이거 코어 더블이네요?
더블이네요.
코어 후 더블. <laughs> 아, 정찰 좀 더 봤어야 되는데.
못 들어갔어요.
아, 이거, 멜리트 선수도 더블인, barrack 더블이요?
아, 같이 더블 가요? 이거, 이러면 서로 서로. <laughs> 서천영 선수 SCV 의식해서 아직 더블 안 올렸습니다.
지금 더블을 안 보여주려는 모습이죠, 이거. 자기가 더블 안 하겠다. 근데 사실 뭐 안 짓고 있고 사업도 안 돌아가면 예측은 하죠.
이미, <laughs> 어?
아, 먼저 pylon이 막혔기 때문에 먼저 인구수를 뚫고 그 다음에 넥서스를 짓는 모습이고요.
더블 올립니다. 저 가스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어디요?
저게 정중앙인가?
아, 저기 정중앙 맞습니다. 자, 멜리트 선수가 먼저 이제 앞마당 활성화 될 것 같죠. 벙커를 지음으로써 이제 좀 수비를 보강하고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려는 의도인 것 같죠. 가스는 300이 넘어가고 있고 이제 슬슬 팩토리를 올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robotics facility.
현영 선수, 로보틱스 드랍인가요?
이거 다크 드랍인가요? 다크 아니면 리버인 것 같죠? 그렇죠. 서천영 선수가 사실 이 프로토스에서 그랑 선수를 이제 리버로 엄청나게 흔든 경험이 있는데 게이트를 짓는 거 보니까 옵드라인 것 같죠?
<laughs>
리버를 갈 거면 자원을 좀 아껴야 될 텐데, 일단 더블 했기 때문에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요.
팩토리.
원팩에 더블. 먼저 더블이 먼저 올라가고.
근데 어떻게 보면 멜리 선수한테 셔틀 운용한다는 거는 살짝 밀수일 수도 있어요. 워낙 터렛이랑 꼼꼼하게 잘 박는 스타일이라
아, 그렇죠. 사실 터렛 같은 방어 건물은 돈 안 아껴도 됩니다. 많이 지어도 돼요. 돈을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는 플레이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자, two fac 올리고 있는 멜리트 선수고요. 자, 아, 게이트 지금 probe가 버벅이면서, 예, 앞마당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모습이고, 예, 옵드라죠.
<laughs> 없더라. 사업은 지금 돌아가고 있나요?
옵드라. 사업을 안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사업조차 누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죠? 이게 무슨
사실상 테란으로 사업을 안 올리면은 많이 힘들죠.
많이가 아니라 그냥 심각하게 불리하게 시작하고 게임하는 거죠. <laughs> Vulture를 먼저 한 대 뽑으면서 이게 견제형인 것 같죠? 머신 샵 올리고 있고요. Vulture가 출발했습니다. 지금 멀티를 먼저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혹시 트리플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자, Dragoon.
사실상 <laughs> 여기서 트리플까지 먹었다면 <laughs> 돈이 없는 프로토스.
바로 가네요.
어, 트리플 확인합니다.
아, 트리플 확인합니다. 그렇죠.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종잡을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몰래 건물도 의식한 느낌이죠 지금. 예. 아, 없는 걸 확인하고.
하지만 트리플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Starport?
<laughs> 스타포?
이거 뭐죠? 무슨 dropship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혹시 레이스? 근데 가스를 왜 한 마리가 캐고 있죠?
어? <laughs> 어라?
아, 이거 실수죠. 지금 많은 경기를 해가지고 지금 집중력이 좀 떨어진 모습이죠 이거는.
앞마당.
앞마당을 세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본진은 한 마리밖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Vulture 찌르기 해봤지만, 아, Dragoon 세 마리인 거.
아, 벌써?
이거 Vulture 한 마리를 유인해서, 아, 하지만 서천 선수 눈치 빠릅니다.
아, 때려들지 않습니다.
휘둘리지 않아요. 아니, 옵저버를 두 개나 뽑았네요. Dragoon 세 개밖에 없는데?
<laughs> <laughs> 마인 받기 싫다.
<laughs> 아까는,
정찰을 여러 군데 보내보겠다.
컨트롤 타워가 지어진 거 보니까 dropship이죠?
dropship이네요. 혹시 투명?
네, 터렛을 또 지으면서. 아, <laughs> 근데 그러면 3스타를 가야 됩니다.
투명 은신 연구하시나요? <laughs>
<laughs> 자, 서춘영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무난한 그 운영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고, 옵저버로 이제 상대 진영 확인하려고 하는 모습이고, 네, 확실하게 이제 드랍 대비를 확실하게 하고 있는 모습이죠.
3게이트. 야, 터렛.
좀 많이 과투자한다 싶을 정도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과투자하는 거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게 나중에 Arbiter 리콜을 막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아, 이거 옵저버, 아, 옵저버 터졌습니다.
아, 준영 선수 아, 터졌습니다.
터렛을 짓는 걸 봤으면 좀 더 뺐어야죠. Dragoon과 Dragoon이 현재 5개, 그 다음에 Zealot이 3개.
젤러세기.
트리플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거죠 이거? Dragoon 먼저 안 올리나요? 아, Dragoon을 먼저 앞으로 세우고,
옵저버랑 같이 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Dragoon을 일단 Vulture를
그렇죠. 멜리 선수.
치워내고, 아, 이거 봤겠죠?
아, 확인했습니다.
봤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마인을, 예, 이제 멀티를 못 먹게, 더 이상의 멀티를 허용하지 않는 모습. 셔틀이 나왔네요. 그리고 그렇죠. 사실 테란을 뚫으려면 셔틀이 있어야 됩니다. 꼬부기 선수처럼 그렇게 막 들이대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지금 병력과 트리플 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면은 멜리 선수 병력 모아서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투팩이라서 <laughs> 병력이 나오기 좀 힘들고 차라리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아, 따라가죠?
아, 따라갑니다.
<laughs> 아, 이거 네, 확실하게 이제 모든 걸 알고 있다.
<laughs> 말이 무섭습니다. 상황 판단이 너무 빨라요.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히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트리플 가져가면서 이러면 이제 대물량전으로 <laughs> 게임이 진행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멜리트 선수 약점을 찾았거든요.
<laughs>
업글을 늦게 합니다.
어떤 약점이죠? 아,
예, 업글이 많이 늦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 업글이 좀 늦은 편이라서.
본진 가스, <laughs>
뭐죠 이거? 아, 들리나요? <laughs> 아, 머리. 아, 뭐죠 이거?
본진 가스도, <laughs> 본진 가스 넣었어요.
<laughs> 아, 뭐지 가스다. <laughs> 아, 혹시 들리나요 이거?
들리는 게 분명합니다.
<laughs> 아, 이거 맵핵의 의혹이 조금 있습니다.
<laughs> 들리는 게 분명합니다.
<laughs> 아, 귀맵에 의혹이 조금 생길 것 같습니다. <laughs>
인구수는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는 두 선수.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57이었네요. <laughs> 네, 아직까지 견제라던가 뭐 경기에 이제 영향이 가는 플레이는 한 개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이제 집 지으면서 이제 뭐, 아, 견제했네요.
어?
<laughs>
<laughs> 언제 들어갔나요?
아, 이거 몇 킬로였죠?
아,
제가 킬수 못 봤습니다. 한 1kill, 2kill 한 것 같은데 뭐 이미 뭐 vulture가 많이 다 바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한 1, 2,
할 일 다 한 vulture예요.
이미 벌처 역할은 <laughs> 끝났죠.
아, 이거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서플로 이제 길까지 막으면서 인구수도 잡고 있고.
서플로 길 먼저 막아주는 모습. 천영 선수도 지금 길 막아주는 안정적인 모습. 포토캐논까지.
저 이거 뭐 서로서로 이제 심시티하겠다 이거죠. <laughs>
<laughs>
게이트가 완성돼서 지금 본진에 있는 probe들을 5마리 지금 트리플로 이동하는 모습. 자, 멜리트 선수도 완성이 됐고요.
천영 선수 이제 슬슬 진출하나요? 병력을 빼주는 모습. 근데 아직 병력이 부족?
병력이 별로 없습니다. 이러면 게이트 늘렸어요. 지금 이제 슬슬 시작하겠다 이거죠. 발동 걸었어요. 아, 게이트가 이 위치면,
좀 막 돌아, 아이고.
아, 이러면 이렇게 갑니다. <laughs> 이렇게 갑니다. 아, 이거 게이트 위치를 잘못 지었어요. 이렇게 갑니다. 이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는, 이 네 개는 지금 다 돌아서 갑니다.
질런용인가요? <laughs>
<laughs>
질런용으로 가야죠. <laughs>
아, 이거 게이트를 지금 잘 못 쳤죠.
천영 선수 트리플로 갑니다. 이게 서로 뭐, 어, <laughs> 트리플이 아니라
아, 확인했죠. 지금 게이트 6개인 거 확인했고, 지금 업그레이드 건물 3개인 것도 확인했습니다. 아, 스타팅을 가네요?
주병력도 지금 위치를 찾았습니다.
아, 이 멀티 한 개 더 먹겠다는 건가요 혹시?
아직 probe의 움직임이 없는 걸로 봐서는 확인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dragoon 사업이 아직 안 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dragoon 한기 몰래 멀티 확인하는 모습. zealot이군요. 일단 주병력 멜리님 확인하셨고 6게이트까지 안정적으로 확인하는 모습.
벌치. 팩토리 느립니다. 4팩까지 슬슬 준비하죠. 업그레이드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좋습니다.
아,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이게 대처가 완벽합니다. 이러면 뚫기 쉽지 않습니다. 3탱가 진짜 무섭거든요. 자, pylon은 지으면서 이제 그 인구수를 좀 더 확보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요. 셔틀은 왜 아까 뽑아가지고 아직까지 저기 있죠?
<laughs> 아직 탱크 모습이 안 보여서 나중에 탱크 진출하면 쓰겠다 그런 게 아닐까요?
아, 그런 의도라면 뭐 병력이 지금 서로서로 병력이 많진 않고 일꾼이 대다수예요. 서로서로 인구가 지금 일꾼이 한 50 잡아먹고 있는 것 같은데, 치즈볼 풀었네요.
멜리님 풀었습니다.
혹시 이거 진출하려는 의도인가요?
마인 깔아주고 지금 주
그래서 상대가 공격을 안 하니까 답답한 거죠.
병력 위치 지금 확인됐나요?
탱크가 이제 슬슬 진출을 이제 앞서고 있습니다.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된 상황. 프로토스는 지금 업그레이드 안 됐고요.
멜리 선수 <laughs> 멜리 선수 이러면은 SCV하고 같이 나가서 선을 끊는 게
그렇죠. 터렛 공사를 해야죠. 터렛 공사를 하면서 맞추니 말대로 이제 선을 끊는 게 좋습니다.
천영 선수 이제 나옵니다.
슬슬 나올 준비를 하죠.
진출합니다. 천영 선수도 멀티 확인하러 가는 모습.
자, 마인도 천천히.
천영 선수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게 서천 선수도
예전에는 멀티 같은 경우에 서치를 안 하는 플레이 경향이 강했는데 이제는 다 확인해보면서
그렇죠. 이제 꼼꼼하게 꼼꼼하게 확인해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저런 플레이가 진짜 그 성장의 지름길입니다. 아, 이거 주병력 만나죠 이러면? 아, 이거 dragoon 다 녹습니다.
만납니다.
잘못하면.
Dragoon 지금 옵저버 같이 따로 가나요? 아, 같이 가네요.
아, 마인 제거로. <laughs>
<laughs> 그래도 일단 주병력 확인.
아, 근데 이거 병력을 예, 두 부대로 나눴기 때문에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천영 선수 두 부대로 나눴습니다.
근데 멜리트 선수 확실하죠? 마인을 앞라인에 깔면서 지금 14리 접근하지 못하게 1, 1업 됐고요. 그 다음에 1, 1, 0, 1업 마인들을 꼼꼼하게 다 제거해주는 모습.
멜리 선수도 지금 주병력 확인했다고 바로 공격 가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죠? 갑니다.
그렇죠.
가나요? 갑니다.
아, 이거 병력이 작은 걸 보고 지금 저쪽으로 이제 병력을 각을 잡은 것 같죠?
이러면 천영 선수 이거 본진으로 들어가면 좀 꽤 큰 피해를 주겠는데요?
아, 하지만 마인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긴 조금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천영 선수 말한 대로 지금 두 번째 부대 움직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탱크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야, 탱크도 많고 지금 마인 때문에 이게
마인 때문에 접근이 못합니다. 마인을 잘 써요.
아이고야. 아, 터렛 공사 해주는 모습.
다크? <laughs>
다크가 나왔습니다. <laughs>
다크 세죠? 딜이 세지 않다 아닙니까? <laughs> 자, 멜리트 선수는 지금 와, 안 본 사이 1, 2, 3, 4, 8 팩토리.
8팩토리에 지금 또 공업 계속 올라가지고 있죠?
그렇죠. 공공 올리면서 science facility까지 다 준비했고, 지금 남는 자리에는 이제 그 supply depot를 이렇게 짓는 모습. 이게 또 supply depot의 그렇죠.
리콜이 왔을 때, 네.
병력을 줄이기 위함이죠. 건물을 이렇게 촘촘히 짓는다는 건. 자, 탱크들이 이제 추가되고 있고요. 자, 서치영 선수는 아직 확인했어요 지금.
확인하고, 다크는 아직 확인 못하는 모습.
셔틀이 4개?
어? 아니, Dark Templar drop인가요?
Photo cannon을 지금 짓고 있는 거 보니까 drop을 시작한 것 같죠? 그리고 멜리트 선수 이거 starport 왜 지었나요?
지금, vulture 막혔지 않았네요.
말하는 순간 또 써요? <laughs>
<laughs> 저게 설마 vessel일까요? <laughs>
vessel일 가능성이 높죠? 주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200 싸움인데 이거 서천영
중앙 들어가면 확인했습니다.
선수는 지금 이쯤 되면 자신이 더 병력이 많아야 돼요. 이거!
우와!
야!
카!
V. <laughs>
지금 멜리님 포지션 보십시오. 와.
야,
아까도 바로 들어가지 않고 일자로 먼저 펴주고 들어가는 모습.
진짜 좋습니다.
아, 시원시원합니다. 지금 또 이제
이렇게 이제 테란의 정석이란 거죠. 아, 다크로 지금 작은 이득을 보려고 합니다.
이득을 보지 않고, 이러면 존재를 알리는, 근데 원래 이런 플레이가 더 좋죠.
아, 뭐 하나요? 뭐 하나요, 다크?
다크의 존재를 알리는 것보단
아, 이제 못 들어갑니다.
다크로 일단 한번 보면서 <laughs>
다크는 마인에 반응하기 때문에 지금 드랍이 아니면 더 이상 찌를 수가 없는데,
지금 서천영 선수 지금 아마 Dark Templar 조커 카드로 꺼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크 카드로 다크를 준비했는데, 아, 과연 이게 타격이 될지. 지금 테란의 병력 비율이 좋거든요. vulture가 좀 적긴 합니다. 근데 서천영 선수 한번 보죠. 아, 아비터를 준비하고 셔틀을 지금 5대나 준비했죠.
셔틀 움직입니다. 셔틀. Zealot으로
그렇죠. 사실 이게 답이죠. 혹시 서포트 베이는 지었나요? 서포트 베이가 없는 거니까 속업 셔틀은 아닙니다. 속업 셔틀 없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아, 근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테란이 지금 인구수가 더 앞서고 있어요. 200대 200 싸움하면 프로토스가 절대 못 이깁니다.
병력 양으로 봤을 때는 Dark Templar 들켰습니다.
아, 다크 들켰죠. 이러면 방금 전에 썼던 게 이득이었죠.
이러면 이제 멜리 선수 이제 확실하게 vessel을 뽑는 모습 보여주나요? 아직 vessel 나왔습니다.
아, 나왔죠, 나왔죠.
와.
병력이 진짜 대규모 싸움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것 같죠?
<laughs> 서천영 선수 지금 <laughs> 리버라도 지금 가야 되지 않나.
아, 서천선 선수 병력 비율이 사실 지금 리버보다는 좀 zealot 비율을 높인, 아, 아비터 나왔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212, 테란은 11, 아직 11.
11.
야, 들어갑니다. 멜리 선수 준비하죠 지금?
갑니다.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냐? 아, 위치 좋아요.
좋습니다. 서천영 선수, 한 차례 빼는 모습.
아, 옆에서 포격 그거 진짜 좋은데요?
오, 오. 옆에서까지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너무 휘둘리죠?
저희도 찾지 못한. <laughs> 이야.
Vessel 잘리면 안 돼요. Vessel 잘리면 안 돼요.
병력 셌습니다.
아, 선수 그 병력으로는 택도 없어요.
서천영 선수, 빡공.
택도 없어요. 이거 털립니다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사업이 됐었네요.
아이고.
아, 주병력 전멸.
이러면 사실상 아비터는 그냥 포토캐논 신세 되는 거죠? 어?
병력이 없던 이유가 이거였나요 혹시?
안에 다 질럿이 타고.
아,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멜릿 선수의 지금 본진이랑 <laughs> 다른 데를 보면 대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아, 큰 타격을 주지 못할 것 같은데 주병력을 좀 보강해주는 게 낫지 않나.
천영 선수 생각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생각 잘해야 되는 거. 지금 테란의 탱크들이 지금 본진까지 왔어요. 야,
설마 얼리나요? <laughs> 얼려지나요?
얼리나요? 얼리나요? 아, 잘 올렸습니다.
얼립니다. 이러면 셔틀을 지금 <laughs> 던지면 될 것
셔틀로 지금 공격을 아, 병력 많아요. 주병력 많습니다. 시즈 모드 안 되는 상태. 아, vessel도 없어요. vessel이 뒤에 있어서 지금 보질 못했습니다. 아, 이거 앞에 잘리면 안 되죠? 앞에 잘리면 안 되죠? 안 그래도 지금 좀 힘든 상황인데. 주병력으로 시선 돌려놓고 지금 셔틀
같아요. 가는 모습. 트리플로 가나요?
트리플은 그냥 상태 조금 약해요. 아, 하지만 속셔가 아니라서.
아, 낙하산 드랍으로 트리플로 갑니다.
병력이 많이 작은데요? 몇 개가 안 내렸, 아, 다 안 내렸네. 안 내렸네. 주병력 놓았고요. 트리플 견제는 효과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건. 아, 이거 오히려 심시티 한 게 테란에게 독이 됐습니다. 지금 병력이 빨리 와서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가 없어요. 아, 이러면 뛰을 수밖에 없죠.
멜릿 선수 트리플을 버리고 본진으로 갑니다.
아, 주병력 공격하나요? 아, 이거 못 잡았나요? 얼려놓은 거?
<laughs> 못 잡았습니다.
아, 이러면 끝났죠? <laughs>
<laughs>
아, vessel 두 대나 있어요. 아, 이거는 타격을 줘도 준 게 아닙니다. 멀티와 본진을 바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
한 번 더, Vessel 올려주는 모습.
Vessel 두 개 얼린 거 커요, 이거!
심지어 지금 추가로 골리앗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 빼야죠, 이거? 아, 이거 지금 싸울 게 아니라 스캔을 썼으면 지금 mana를 뺀다는 의도로 좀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 아, 스캔 끝났습니다.
아, 병력을 안 빼고
스캔 끝났습니다. 한 번 더 뿌려야 돼요.
한 번 더, 한 번 더 뿌려야 돼요? 뿌리나요? 안 뿌리나요?
아, 멜리트 선수 바빠요, 지금. 바빠요. 그래서 지금 본진을 지금 보기 바쁩니다, 지금. 아, 자원이 말라서. 이거 오히려 서천영 선수가 지금,
천영이 잘 대비를 하는, 또 올립니다. 이야.
이건 이러면 오히려 프로토스가 훨씬 이득이죠.
경기가 이렇게 흘러가면
멜리트 선수 지금 유일한 자원 중에 4세시가 죽었습니다. 앞마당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서천영 선수 오히려 지금 멀티를 더 가져가고 있고 오히려 경기 흐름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야.
아, 이거 vessel 지금 차라리 EMP라도 쏴가지고 mana라도 줄이는 게 낫지 않나요? 아, 구하러 왔습니다. 아, 이건 잡아야 되는 병력인데. 아, 이건 죽여야 되는 병력인데 이러면 또 살아가죠.
병력이 없어요.
아, 그리고 멜리트 선수
아비터는 지금 마나가 더 여유분 있나요?
없습니다.
한 번도 못 써요. Stasis field. 일꾼까지 동원된 모습이죠. 이번 싸움에서 끝내야 됩니다. 멜리트 선수는. 아니면 너무 많은 이득을 봐서 상대가 못 나오게. 아, Vessel 뭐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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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Vessel 집중해야죠. Vessel이 지금 한 개도 지금 제 역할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깡질럿으로 막고 있죠. 이거 사실 이 방법이 맞습니다. 깡질럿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아, 또 올렸습니다.
와, 또 올렸습니다. 아비터 아껴야 돼요?
아, 아비터 죽으면, 아, 아직 두 개 남았긴 했지만 마나는 지금 그나마 제일 빠른 게 87짜리.
아, 하나.
아, 근데 주병력이 많이 얼어서 지금 멜리트 선수 이제 더 이상 싸움이 좀 힘들어져서 이거는 지금 멀티를 먹어야 됩니다. 아, 말하는 순간 멀티를 준비했네요.
<laughs> 뭐죠?
아, 이거 주력병 싸움. 아, 지금 이거는 지금 병력을 좀 모아야죠. 아, 근데 사실 서천 선수는 지금 보험이 있습니다. 본진을 다 내줘도 여기서 아, 캐리어! <laughs> 아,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근데 지금 이 타이밍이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캐리어에 업글을 했을지가. 테란이 지금 2업인 상황인데 프로토스 3, 2, 3이거든요.
3, 4, 아.
여기서 캐리어 체제로 바꾸기란 게 사실 엄청 쉽지 않습니다. 마나 100! 마나 100! 아, 얼릴 거 없어요. 얼릴 거 없어요. 얼리면 손해요. 디탱크 두 개를 아!
얼리나요? 아, 마나백 아비터. 다른 한 대는? 다른 한 대도 간다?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마나가 없어요. 마나가 없어요. 아, 하기사 근데 지금 본진 다 날라가도 서천 선수는 보루가 있습니다. 보루가. 돈이 없는 게 문제예요. 돈이. 아, 일꾼이 많이 없습니다. 아, 캐는 자원이 별로 없어서. 야, defensive까지 활용하면서 지금 막아내는 모습이죠. 야,
근데 아직 모릅니다.
그쵸. 캐리어라는 유닛이 또 무엇입니까? 이 쌓이면 정말 초토화를 시킬 수 있는 유닛이거든요. 아, 속업 완료됐네요. 셔틀. 아, 일단 본진은 이미 끝났고 본진에서는 다크를 또 뽑고 있네요. 이거 혹시 probe를 태웠나요 이거? 멈췄네요.
<laughs> 질럿이랑 다크템플러를 태운 모습으로 봤습니다.
야, 지금 둘 다 가난합니다. 오히려 멀티는 지금 그 테란이 더 앞서고 있죠. 서성수 초반에는 멀티를 잘 가져가는 모습이었는데 후반 갈수록 지금 위기가 너무 많이 놓여서 멀티를 쉽사리 가져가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병력 모아야죠. 모았다가 한 번에 뚫어야 됩니다. 병력도 얼마 안 돼요. 상대 후속 병력이 왔습니다.
<laughs> 왜 말하는 타이밍에 꼭 오는 거지, 이게?
2, 3업.
셔틀, 속업 셔틀.
아, 이거 병력을 옮기는 것 같죠?
느낌에는 주 병력보다는
자신의 보루를 지키러 가는 것 같습니다. 캐리어 두 개 눌려졌고요.
서천현 선수 이거
쉬운데요.
본진에서 저 테란 유닛을 안 없애주면은 이거 서천영 선수 사실상 거의 승기는 없다고 봐야죠.
하지만 아직 상대가 골리앗 비율이 적기 때문에 캐리어가 먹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병력을 줄여놔야 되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상대의 병력은 살아나갈수록 후반에 가면 힘들어져요. 아,
셔틀 테란 본진으로 가는 모습.
뭐가 있나요? 아, 컴셋 먼저!
이허.
컴셋 먼저 이거 좋습니다. 사다크.
<laughs> 멜리트 선수 지금 잘 생각해야 됩니다. 본진 막을 병력이 없어요.
뛰었죠? 아, 자원이 없어서 병력 뽑기도 쉽사리 쉽지 않습니다 지금. 멜리트 선수 지금 여기서 끝내려는 의도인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게임의 분위기는 서천영 선수가 잡아가고 있어요.
아직 캐리어 <laughs>
아, 업그레이드가 한 대도 안 돼 있네요. 방어만, 실다운만 되어 있고. 아, 이러면 3업인 테란 병력 언제 녹입니까? 데미지 2밖에 안 들어갑니다. 탱크한테. 3업이 되면. 아, 아니네. 지금 2밖에 안 들어가는 거네요. 아니네. 3업 하면 4니까.
템플러. 그래도 팩토리는 뛰어서 지켜놔야 되지 않나.
아, 병력 왔습니다.
아, 병 같습니다.
그렇죠.
와.
벌처. 그렇죠. 벌처로 막아내야죠. 하지만 지금 멜리트 선수가 지금까지는 저항이 없을지 몰라도 이미 이제 활성화 다 됐어요. 멀티 두 개가. 이거 큽니다. 지금 서천영 선수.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죠.
아, 캐리어.
업그레이드 안 된 병력 캐리어를 보여주면 게임 끝납니다.
아.
이거 골리앗 비율 늘리면 어떻게 게임 이길 어떻게 풀어나갈 건가요? 아, 3대밖에 없는데 분량이.
경기는 25분째 흘러가고 있는 모습.
아, 캐리어까지 나오는 경기인데. 아, 그렇죠. 질러 달려듭니다. 좋습니다. 지금입니다. Defensive 잘 썼어요.
디펜시브. 아, 캐리어 확인했습니다.
아, 캐리어 봤죠 지금?
이러면 이제 캐리어 존재를 확인하죠.
아, 이건 손해죠.
이제 골리앗 비율이 다.
아, 이런 골리앗 비율이 이제 늘어나죠 자연스럽게. 이제 지금 의문이 들 겁니다. 캐리어가 어떻게 나왔지? 하면서 이제 슬슬 이제 저기만 끝내면 될 줄 알았던 멜리트 선수 입장으로서 지금 뭔가가 있다는 거 이제 눈치챘을 거예요. 아, 이거 경기가 길어지고 있는데 지금 둘 다 결정적인 타격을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 확인했어요.
아,
아, 결정적인 타격 들어갑니다. <laughs> 뭡니까?
이거 들키면 사실상 끝났죠.
아, 여긴 프로토스의 마지막 보루예요. 프로토스의 마지막 희망이란 말입니다. 아, 희망이 날아가버린.
캐리어 다시 돌아오는 모습.
아, 캐리어 4대 01up 됐지만 캐리어 4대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일꾼 잡나요?
아, 일꾼도 잘라버리고. 아, 이제 골리앗 비율을 갖추고 있죠. 당연히 갖출 수밖에 없죠. 캐리어 4개 가지고 어떻게 게임을 합니까?
<laughs>
아, 6대.
6개.
하지만 힘들어요. 01업밖에 안 됐습니다. 아, 035번 돼야 이제 골리앗들한테 타격이 좀 주면서 빼는 플레이 할 건데. 그리고 캐리어의 단점이 뭡니까? 이 인터셉터에도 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laughs> 아, 게임이 힘들어집니다.
멜리트 선수도 이제 생산 건물, 지상 유닛보다는 이제 캐리어 쪽으로 의식하는 모습.
그렇죠. 아, 골리앗이 얼마나 셉니까?
모든 병력이
야, 이거는 가망이 없습니다.
5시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실 5시가 끝나면 게임은 끝난 겁니다. 아, 여기에 넥서스를 자원도 얼마 없는데. 아, 서천 선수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려고 이 400원이란 거금을 <laughs> 돈도 없는 앞마당에 투자했나요? 여기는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건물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 사실상 인터셉터만 잡아줘도 이건 그냥
그래서 서천 선수 지금 인터셉터조차 뽑을 돈이 없어요. 아, 스캔!
한 대 GG.
GG. 경기 시간 28분 만에 멜리트 선수의 장기전으로 <laughs> 끈질긴 공격으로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래도 서천영 선수 아비터로 잘 막았어요.
아, 서천영 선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결정적인 게 아까웠다.
캐리어 말고 진짜 깡질로 갔으면은 이게 또.
예, 아, 오히려 그게 더 좋았는데. 아, 정말 아쉬운 경기입니다. 자, 멜리트 선수의 승리로 자, 경기 종료하겠습니다.